오늘은 백두산의 일출을 그려봅니다. 아직 한여름, 이, 이 그림은 한여름의 일출인 것 같은데 <laughs> 표현하기가 어려워요. 제가 이게 이제 그리 구워갖고 어떻게 나올지 여러분들 다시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제 백두산을 한 열 개쯤 그려볼 생각이에요. 될 때까지. 이게 도자기 도판에 그리는 건데요. 이제 여러 가지 물감을 혼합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녹으면서 어떻게 변화할지는 저는 몰라요. 근데 아주 재밌게 변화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이 일출처럼 우리나라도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해가 확 떠오르고 막 그, 멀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런 날이 그냥 기분에 너무 좋습니다. 아, 백두산.
내년에는 밝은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
내 산에는 이렇게 밝은 일출처럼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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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